이런 일은 저한테 맡기셔도.
걱정 마. 다른 볼일이 있는 것뿐이니까.
<laughs> 수입이 짭짤하군. 여기서 장사를 접어야 해도 언제든 튈 수 있겠어.
어르신, 그럼 빚은...
지금 받으러 왔어.
누구냐?
누구 없어? 빨리 어르신을 지켜!
빌린 게 뭐든 빚만 쌓이는 거지. 리월에서는 이걸 만고불변의 이치라 하던데.
우인단! 누구 마음대로 쳐들어온 거냐? 여봐라! 우리 암상차 찐맛 좀 보여주거라!
가소롭지만 몸 좀 풀어보지 뭐.
몇 년 동안 안 보였던 백무금기 기록이 이런 놈한테 숨겨져 있었다니.
빚 수금한다는 놈이 채무자가 뭘 가졌는지도 몰라?
지풀채입니다.
긴 말할 필요 없어. 가자고.
네.